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새롭게 되는 나를 체험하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편안한 밤 되셨습니까? 여러분들은 믿음의 현상이 내 삶에 어떻게 드러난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자기 아들을 징계해서 심판날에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쓸 수 있게 해주시는 진정한 사랑, 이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부터 아모스 말씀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땅의 모든 족속 가운데 너희만을 알았나니 그러므로 내가 너희 모든 죄악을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셨나니. 여기서 너희만을 알았나니라는 말은 너희만을 선택했다라는 뜻이라고 그랬죠. 바로 삼 장, 아모스 삼 장 이 절인데 일 절에 뭐라고 나와 있느냐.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이르신 이 말씀을 들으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리신 모든 족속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출애굽시킨 백성, 죄의 지배에서 해방된 백성, 마귀 사탄의 사망 권세에서 해방된 족속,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된 족속, 그런 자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데 그 선택된 자들에게만 이 땅에서 죄악에 대한 그 모든 죄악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하겠다, 즉 징계하겠다, 이 말씀을 했죠. 하나님의 말씀 듣는 대상이 누구냐? 출애굽한 백성이다. 그래서 영적 출애굽 세 가지 설명하는 거기에 해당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산다는 것이죠. 이 징계가 바로 뭐냐면 풀무불에서 나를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그런 거죠. 그 불순물 제거가 바로 뭐냐면 율법적 신앙입니다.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는 신앙, 양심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인생, 내 기준으로, 하나님 뜻이 아니라 내 기준으로 자기의 의를 추구하고 살아가는 그 인생, 이게 하나님 앞에 간음이거든요. 그리스도를 향한 진실한 마음과 깨끗한 마음을 떠나게 만드는 것, 이 죄악에 대한 징계를 하시고 징벌을 하시고 보응을 하신다는 것이죠. 어제 얘기가 이런 얘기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대상은 누구인가? 출애굽한 백성입니다. 하나님께 징벌을 당하는 자, 그는 택함 받은 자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법을 배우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죄의 지배로부터 해방된 자요, 마귀 사탄의 사망 권세에서 해방된 자요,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받은 자, 구원받은 자, 해방된 자죠. 그래서 이들은 세상에 수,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 안 되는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신명기 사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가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는 목적, 이유, 오늘 삶의 목적이 정확하게 나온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대상은 출애굽한 자들입니다. 출애굽의 의미 지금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면 안 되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의 삶은 끊임없이 육신의 삶을 사는 동안 하나님 경외함을 배우고 또 자녀에게 가르치는 것이 삶의 목적이고 이유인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자녀에게 무엇을 가르쳤습니까? 우리는 지금 지난 주일까지 엄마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자녀에게 절대적 영향을 미치는 엄마, 그 엄마가 신앙적으로 어떤 엄마이어야 되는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하갈 엄마이어야 되는가? 사라 엄마이어야 되는가? 자유케 하는 자유자, 해방된 자를 낳는 신앙인가? 아니면 종으로 살게 하는 그런 신앙을 낳는 엄마인가? 새 언약, 옛 언약에 대한 얘기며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먹는 신앙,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신앙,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며 흑암의 자녀인가 빛의 자녀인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먹는 열매는 씨 없는 풀인가 씨 맺는 채소와 그 나무 열매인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빛의 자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은 땅에 비춰진 빛을 받은 자, 즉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마음에 이루어져 가는 자는 세상에 사는 삶 자체가 뭐냐면 하나님 경외함을 배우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몇십 년 했는데도 교회에 왔다 갔다 하면서 교회에서 헌신봉사하는 것을 하나님 섬기는 거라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배웠습니까? 그것도 한 표현 방법 중에 하나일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인 것은 아닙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출애굽입니다. 자유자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겁니다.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이 뭔지를 모르고 마음속에 예수의 피가 뿌려져서 내 양심이 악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 자는 이 땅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자들은 자녀에게 행위 완벽한 신앙을 가르치려 들 것이고요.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의 피가 내 마음에 뿌려져서 양심의 악을 깨달은 자, 그래서 자기 의를 추구하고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죄악인지를 아는 자들은 마음과 양심에 대한 신앙을 자녀에게 가르칠 것입니다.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흩어진 나그네, 자 이 절입니다. 쭉 뭐라고 하면서 흩어진 나그네라는 설명하면서 지역을 설명하고, 그리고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대상, 이 땅에 있는 모든 족속 중에서 너희만을 알았나니 너희만을 선택했으니 그러므로 선택받은 너희들에게 너희들의 모든 죄악에 대해서 보응하시겠다는 것. 그래서 지금 그 말씀을 듣는 대상에 대한 얘기를 추가적으로 설명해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듣는 자들, 이 땅의 삶의 목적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 경외함을 배우고 그 하나님 경외함을 배운 그것을 자녀에게 다시 가르쳐서 세대 전수가 되도록 하는 거예요. 이 신앙의 세대 전수. 근데 베드로 사도는 어떤 자들에게 편지를 하고 있냐면 나그네, 이 땅에서 자기가 나그네라고 고백하는 자. 결국 뭐냐면 나는 이 땅 사람이 아니란 얘기죠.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삶의 방식이 다른 겁니다. 오늘 내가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 가치관이 다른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너희만을 알았나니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 이, 이거예요. 미리 아심. 창세 전에 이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내 이름. 그래서 하나님이 미리 아신 거예요. 내가 태어나기도 전에 아신 거예요. 이 하나님의 선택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주셔서 거룩하게 하십니다. 성령을 주신다는 얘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음받음이라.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 우리 마음속에 십자가에서 확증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옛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것, 자기의 적 욕구인 탐심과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 이게 나를 거룩하게 하는 겁니다. 내가 성령의 역사로 거룩하게 되었을 때, 깨끗하게 되었을 때, 뭐가? 내 마음이, 내 양심이, 그럴 때 나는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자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은 어떤 자들이냐면 이 택하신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그 피뿌림을 얻기 위해서 택하심을 받다는 거예요. 오늘 내 신앙에서 내가 진짜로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냐 아니냐, 하나님의 선택의 기준은 뭐냐면 내가 피 뿌림을 받았는가, 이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에게 지금 베드로가 편지하는 겁니다. 그들을 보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이 내 마음을 주장하는 그런 삶을 오늘도 살아가기 때문에 점점 점점 은혜와 평강이 자라겠죠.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받기로 택정함을 받은 자. 지금 이 자는 성령을 받은 자입니다. 자신의 마음속에 죄가 살고 있고 그 죄가 왕노릇을 하고 있어서 자신이 죄의 종으로 살고 있다는 영적 현실, 처절한 영적 현실, 비참한 영적 현실을 깨달은 자를 말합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의 영, 아들의 영, 성령, 하나님의 영이 아닌 다른 거짓 신의 영의 지배를 받아서, 즉 세상 영의 지배를 받아서, 미혹의 영의 지배를 받아서 지금까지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이런 비참한 영적 사실을 깨달은 자, 내가 나를 속이는 자기 계율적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은 자, 내가 내 탐심에 의해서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다고 하는 자기 우상숭배적 존재라는 사실을 깨달은 자, 자신이 세상을 따라오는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면서 인생을 살았다는 것을 깨달은 자, 이런 자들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받기로 택정받아서 피 뿌린 자들에게 발생하는 현상인 것입니다. 양심의 악, 이걸 깨달은 자들, 자기의 의를 추구하게 만드는 양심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악한지를 깨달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상인 것입니다. 이런 질문을 하면서 말씀을 좀 맺어볼까 합니다. 나는 오늘까지 나의 삶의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징계, 징벌, 이게 느끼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저 삶의 고난 가지고 말씀하지 마시고 진짜로 징계 받음을 느낄까요? 우리는 자꾸 현실적인 삶의 경제적인 문제, 건강 문제를 가지고 징벌을 얘기하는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내면 세계의 고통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징벌을 통해서, 징계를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느끼고 계시는지, 오늘 여러분들 고통스러운 삶을 통해서 또는 현실은 그저저럭 먹고 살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다 할지라도 내 내면 세계의 고통이 내가 나를 직면하는, 즉 무의식 세계, 가나안 땅, 내 마음 땅에서 내 탐심과 싸우고 있는 나. 여러분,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사망의 몸을 느끼는 것, 이 징계, 여러분이 느끼십니까? 내가 나를 죽일 수밖에 없는 이 현실, 징벌이 나의 다됨, 즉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신 것을 느끼고 있는가? 나는 징벌을 통하여 하나님과 대화하는 영적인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 느껴지는가? 여러분, 이런 네 가지 질문 한번 생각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징벌을 통해 하나님은 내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지 혹시 말할 수 있으실까요? 아모스 삼 장 이 절을 통해서 첫 번째 질문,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대상은 누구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일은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생각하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새벽 프로그램 이른 아침 햇살 받기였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적 역사로 마음을 치료받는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